여러분, 드디어 2026년 노인일자리 접수가 시작됐습니다. 일자리는 총 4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공익활동형, 역량활용형, 공동체 사업단, 그리고 취업지원형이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공익활동형입니다. 공익활동형은 만 65세 이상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굉장히 유리합니다. 일의 종류로는 초등학교 급식 지원, 등하교 교통안전지도, 도서관 책정리, 어르신 말버스 서비스 등이 있습니다. 역량활용형은 공익활동형보다 일의 책임감이 더 필요해요. 종류로는 행정사무보조, 방과후 학습 도우미, 보건소나 공공기관 민원 안내 보조, 어린이집 보육 보조 등이 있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 공동체형입니다. 이 유형은 만 60세 이상 누구나 가능하고 소득이나 연금과 관계없이 참여할 수 있어요. 실버 카페, 반찬 사업, 공예품 제작, 방역사업단 같이 팀 단위로 움직이는 일입니다. 마지막으로 취업지원형인데요. 만 60세 이상이고 근무가 충분히 가능한 건강 상태라면은 지금 고민해 보시고 넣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. 아파트 경비, 주차관리, 건물이나 상가 청소 등이 있습니다.